안녕하세요. 화이트 지혜라고 <laughs> 합니다. 에이엠톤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저에게는 인턴 저의 삼 개월 수습 기간이 끝나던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명찰을 받게 되었는데요. 제가 그토록 기다리던 명찰을 <laughs> 받게 되었습니다. 저희 매장에서 그리고 또 팀장님 뒤에서 이름이 생긴 인턴으로 일할 수 있다는 게 참 좋았습니다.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또 이름을 단 만큼 책임감을 가지고 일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또 다짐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일을 하다 보니 이렇게 제 이름이 달린 리뷰도 받게 되었습니다. 수습 기간이 끝나면서 이렇도록 조르던 지문 등록도 하게 되고 프로필 촬영도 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입사 전부터 프로필 촬영은 기대를 했었던 것도 있었고 인턴의 프로필 촬영은 사실 에이엠톤만이 저희에게 주는 기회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는 조금 더 특별하고 행복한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외에도 또 저희 인턴 선배분들과 인턴분들과 나눈 시간들도 또 좋은 추억이고 행복했던 순간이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전에 선배들이 한 스피치만큼 제가 좋은 추억들이 많지는 않지만 저희 선배들이 또 디자이너 선생님들과 추억들을 좋은 추억으로 기억하듯이 저도 지금의 선배들과의 추억을 좋은 추억으로 기억하고 저도 또 좋은 선배가 되고 좋은 동료가 되어서 앞으로 좋은 추억 채워나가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지혜가 이제 화이트 시험을 곧 보잖아요. 스피치도 요번에 처음이라서 많이 준비를 했지만 내용이나 이런 것도 좋았지만 과연 이 사람들한테 그 육 개월 동안에 있었던 일을 얼마만큼 전달을 잘 해줄 수 있느냐가 중요한 포인트거든. 사실 여기에서 화이트 안 해본 사람 있어요? 다 있을 거란 말이지. 그러면 이 사람들은 본인을 보고 그때의 모습을 떠올릴 거란 말이죠. 이 사람들이 본인을 봤을 때 가질 수 있는 공통의 스토리로 풀어내면 훨씬 더 좋은 스피치가 되지 않았을까 싶기도 해요. 다들 화이트 해보셨죠? 이렇게 육 개월 동안 일을 해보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여러분들도 아마 저를 보면서 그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저를 보면서 화이트 때 힘들었던 기억을 한번 되새겨 보시고 그 추억으로 지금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선배들을 따라 열심히 하겠습니다 정도의 뭔가 스토리가 전개가 된다면 이 사람들도 이 스피치를 봤을 때 하는 공감대가 형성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스피치를 하는 이유가 내 이야기를 하는 것도 있지만 플러스 내 이야기를 통해서 사람들한테 어떠한 메시지를 전달해 줄 것인지도 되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지혜도 오늘 처음이지만 다음 실버 때 훨씬 더 잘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어제도 얘기했듯이 동일하게 오늘도 많은 사람들한테 어떠한 의미를 전달을 해줄 것인가, 어떠한 공통의 생각을 감동으로 풀어낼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좀 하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박수. 네, 그러면은 뭐 이거를 좀 듣고 피드백.